देता हूँ। इसमें APM ड्विजमियन, 가죽 스트랩, 크라. 예거 르쿨트르 masterpiece 프로모션. 예거 르쿨트르는 세기의 장인 정신과 우아함을 상징하는 세계적인 명품 시계 브랜드입니다. 이 특별한 timepiece는 앞면, 뒷면, 스트랩, 크라운의 모든 각도에서 완벽함을 보여주며 단순한 시계를 넘어 시간을 예술로 표현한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면 front view. 앞면에서 드러나는 다이얼은 정교하고 균형 잡힌 디자인으로 세련된 인덱스와 바늘, 고급 사파이어 크리스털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절제된 디자인 안에서 빛나는 디테일은 예거 르쿨트르만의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뒷면 back view. 시계를 뒤집으면 투명한 사파이어 크리스털 back case를 통해 아름다운 movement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정밀한 기어의 움직임, 세심하게 마감된 bridge와 로터는 스위스 최고 수준의 watchmaking을 증명합니다. 뒷면은 단순한 구조가 아닌 시계의 심장을 보여주는 예술적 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스트랩 black leather strap view. 블랙 레더 스트랩은 부드러운 촉감과 견고한 내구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고급 가죽의 질감과 섬세한 스티치는 착용자의 손목에 완벽히 밀착되며 케이스와 조화를 이루어 더욱 클래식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Crown Crown View. 옆면에서 보이는 크라운은 브랜드의 로고가 정교하게 각인되어 있으며 실용성과 미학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손쉬운 조작감을 주면서도 전체적인 디자인 라인과 자연스럽게 어울려 작은 디테일까지 완벽하게 배려한 장인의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품질과 가치. 예거 르쿨트르는 단순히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소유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시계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탁월한 기술력, 그리고 영원한 가치를 동시에 담고 있어 착용하는 순간 소유자의 품격과 존재감을 높여줍니다. 이 예거 르쿨트르의 masterpiece는 앞, 뒤 측면 어디에서 보아도 완벽한 조화와 균형을 자랑합니다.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닌 세대를 이어 전해질 수 있는 명품의 상징으로 진정한 watch 애호가에게 반드시 필요한 timepiece입니다.